아버진 오늘에야 진정으로 알 수 있을 것 같다. 현장 일을 마치자마자 달려나온 성운 씨. 어제 던져둔 통발을 건지러 가는 길이다.
우럭, 우럭 같은 것도 한 팔등만한 거 올라오고요. 그리고 뭐, 장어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거. 그리고 뭐, 뭐 있지? 게. 게도 꽃게가 아니고 네모나게 생겼는데 굉장히 커요. 이만해요. 굉장히 맛있고. 보통 거의 그런 것들도 많이 올라와요.
파도는 어제보다 더 거칠다. 예감이 썩 좋진 않다. 그래도 흔한 게 우럭인데 서너 마리쯤은 걸려있지 않을까? 그런데 어라, 밧줄을 당기는 손에 힘이 안 들어간다. 아니나 다를까 통발에 든 게 없다. 이번 통발은 뭔가 묵직하긴 한데. 이번에도 빈 통발. 잔뜩 엉겨붙은 해초에 그만 깜빡 속았다. 성운 씨, 마지막 통발에 희망을 걸어보지만 이번에도 꽝이다.
지금 몇 시죠?
낭패다. 내일이면 떠나실 장인 장모님께 대접할 게 없다.
지금 바로 출발한대. 빨리 빨리. 자, 빨리 앞으로 와요. 와요, 와요. 아, 이쁘다. 성훈 씨, 물이 흘러올 것 같아.
희야, 희야. 비 온다. 비 온다, 비 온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새 아니에요.